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디정입니다. 5월 25일 목요일입니다. 벌써 목요일입니다. 내일 모레가 만남 모임을 진행을 하는 강남 파라다이스입니다. 참 날짜가 이렇게 잘도 갑니다. 어느새 이번 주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제가 공개 구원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에게 또 드려야 될 말씀을 오늘은 제외하려고 하는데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늘 이렇게 늘 사건이라면 사건이고 내용이라면 내용이 생성되고 소멸이 되고 있습니다. 어저께 제가 방송을 드렸죠. 우리 회원님들에게 남성분이 족발탕, 사골탕을 이렇게 끓여다 줬다고 말이죠. 그러니까 보니까 말이죠. 사랑이라는 것이 참 유치한 것 같습니다. 아주 유치한 것 같습니다. 사랑이라는 것은 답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젊은 사람이나 늙은 사람이나 사랑은 참 유치한 것 같습니다. 그 방송을 보고 어느 여성회원이 전화가 왔더군요. 만나던 남자가 뭐 몇 번 만나지는 않았습니다만 사무실에 명함을 줬는데 명함 주소로다가 찾아왔다고 합니다. 뭐를 가지고 왔느냐 하면은 바게스에다가 말이죠. 닭백숙이죠. 닭백숙. 뭐 거기다 삼도 넣고 밤도 넣고 이것저것 넣고 바게스를 들고 왔다는 것입니다. 바게스를. 참 얼마나 토박스럽겠습니까? 참 그것을 본인은 고기를 잘 안 먹는데 이 고기를 어떻게 먹어야 되나. 그리고 또 맥히지도 않고 말이죠. 고민 고민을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받아두기는 했습니다만 도저히 또 이분하고는 만날까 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닭백숙을 가져왔다는 얘기죠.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며칠을 끌고 갔다가 내용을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사실 내가 이렇게 마음이 느껴지지가 않는다고 말이죠. 그런데 그 남자가 언젠가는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녀는 나쁜 년이다. 그녀는 아주 나쁜 년이라고. 내가 저한테 해다 준 게 뭐 얼만데 닭백숙도 해다 주고 정성을 쏟은 게 얼만데 내가 결혼하자고 그랬는데 내 제안을 거절을 했다고. 이 사람은 말이죠. 무조건 자기 제안을 거절한 것을 나쁜 사람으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아주 나쁜 년이다. 그냥 나쁜 년이다.
그러시더군요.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 나쁜 년의 기준, 나쁜 놈의 기준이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이런 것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상대방에게 너무 큰 상처를 주거나 그 상처를 좀 흡수해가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관계를 이렇게 정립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피해를 줘서는 안 되죠. 정신적인 피해라면 피해죠. 사실 우리가 이렇게 만난 과정에서 정신적인 피해를 많이 갖기도 하죠. 상처를 많이 받기도 하죠. 그래서 모임에 많이 나오신 분들은 이 많은 상처들이 이렇게 축적이 되어 있습니다. 정신적으로 말이죠. 참 안타깝습니다. 그리고 말이죠. 60대 중반 되는 남녀 커플들이시죠. 이분들은 말이죠. 참 좋아했다고 합니다. 정말로 좋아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 사람들은 말이죠. 몇 개월 동안 만나면서 사랑을 해왔는데 그 사랑이 정말 잘 맞는다고 합니다. 잠자리가 그렇게 잘 맞는다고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잠자리가 잘 맞는 사람은 처음 본다고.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이제 처음 느끼는 거라고. 뭐 그때 당시만 해도 세상 끝날 때까지 같이 갈 것까지 그렇게들 관계가 지속이 됐었죠. 그런데 말이죠. 어느 날 갑자기 여성분의 곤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곤조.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저녁마다 전화가 와가지고 곤조를 그렇게 부린다고 합니다. 내가 싫으냐 좋으냐 이것도 아니고 말이죠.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반응을 그렇게 했다는 둥 어쩌다는 둥 그렇게 그냥 괴롭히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럼 만나지 말자고 하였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몇 개월 있다가 이렇게 연락이 이렇게 다시 되었다고 합니다. 어쨌든 남자가 연락을 했는지 여자가 연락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. 그 안에 말이죠. 이 여성분은 어떤 남성분의 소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뭐 친구분한테 받았는지 하여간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. 그래서 만났는데 말이죠. 답답하고 왜 이렇게 지루한지 모르겠다고 통화를 할 때마다 그 남자 얘기를 하더라고 합니다. 그 남자를 만난 지가 벌써 6개월인가 7개월이 됐는데 늘 그 남자 얘기를 이렇게 하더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 여성이 무슨 사업을 하고 있었던 여성입니다. 그런데 제가 볼 적엔 말이죠. 이렇게 봐도 본인이 이렇게 사업 규모에 비해 가지고 소비하는 돈이 꽤 많더군요. 그 뭐 내 일도 아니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고 하였죠. 그랬는데 이제 위통수에 걸린 것 같습니다. 사업적으로 말이죠. 위통수에 걸리니까 그 남성분에게 뭐 옛날에 만나던 남자니까 서로 통화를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뭐 울고불고 하였던 것 같습니다. 내일 모레 며칠 있으면 부도가 나게 생겼는데 참 걱정이라고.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남자한테 뭐 얘기를 하면 도와준다고 그러는데 남녀간에 그럴 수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이 남성분한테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그 전에 만났던 남성분한테 말이죠. 이제 겨우 뭐 잘 한번 다시 만나보려고 하였는데 말이죠. 그러니까 그 남성분이 그렇지 않아도 얘기할 때마다 그 남자 얘기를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 툭툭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냥 신사인 척하고 넘어가기도 하였는데 또 그런 얘기를 하더랍니다. 그런데 사실 그 남자한테는 현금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. 꽤 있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사업 구조를 보니까 그 돈을 줘도 뭐 그때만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. 망설이고 있었다고 합니다. 줘야 될지 줘야 주지 말아야 될지 망설이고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, 내가 이 돈이 있다고 해서 잘 사는 것도 아니고 그래, 한번 그래 해줘보자 이런 생각을 좀 하기 직전이었는데 자꾸 또 그 남자 얘기를 또 하더랍니다. 그 남자가 돈을 이렇게 빌려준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돼? 그럼 그 남자 도움을 받으라고. 그랬더니 성질을 내면서 전화를 딱 끊더랍니다. 그러더니 문자가 와가지고 내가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랬는데 나를 사랑했다면 어떻게 그 남자의 도움을 받으라냐고. 앞으로는 내가 어려워도 전화를 걸지 않겠다고 그러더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남자가 참 기가 막히다. 맨날 얘기할 때마다 그 남자 얘기하고 그 남자가 도와준다고 하니 어쩌니 하니까 그럼 도움받으라고 그랬는데 내가 잘못한 게 뭐가 있느냐고. 그러면은 알았다고. 이제는 알았다고.
그러면서 전화 문자를 끊었다고 합니다. 그 내용을 들어보니까 여성분이 말이죠. 그 남성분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가끔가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해또가 돈다고 합니다. 해또라고 그러죠. 해또. 왔다 갔다 돈다고 합니다. 아침 한 얘기, 점심에 다르고 점심에 한 얘기, 저녁에 다르다는 것입니다. 마음은 참 착하다고 합니다. 마음은 착한데 이 애인으로서 또 미래 동반자로서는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. 아니라고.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 또한 사실적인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다른 사람이 있으니까 돈을 달래는 건지, 다른 사람이 준다고 그러니까 돈을 달래는 건지, 본인이 얘기해놓고 본인이 얘기하는데 그러면 그 사람 돈 받으라 그러지 가만히 있을까요? 어떡할까요? 내 생각엔 말이죠. 속마음은 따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공개권입니다. 내일 모레 참석하실 여성회원이십니다. 58세 되셨습니다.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 참석이십니다. 여성분 64세 되셨습니다. 친구를 원하시네. 이분은 말이죠. 임재업을 하면서 이 자산가이십니다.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남성분이십니다. 63세 되셨습니다. 참석이십니다. 개인 사업을 하시는데 이분은 배우자를 찾고 계십니다. 그리고 사업적으로 안정이 돼 있고 말이죠. 남성분 55세 되셨습니다. 이분은 직장인이십니다. 직장인이신데 말이야. 직장인. 이분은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신답니다. 한마디로 퀵서비스죠. 그런데 돈을 많이 벌었다고 합니다. 집도 사고 했다고 합니다. 이 팬데믹 시절에 코로나가 지금 한 3, 4년 됐는데 그때 열심히 벌어가지고 집까지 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무엇을 해야 될지 생각을 곰곰이 해야 되겠다고 이런 얘기를 하는군요. 우리가 이 현실 속에서 욕구가 되는 그런 욕망을 가지고 있죠. 아직 실현되지는 않는 그런 가능성을 우리는 경험하는 것에서 그 이상이 형성되는 그런 과정을 겪고 있죠. 좋은 인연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만 시간 관계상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 에디정이었습니다.